양평 해장국으로 성공할 수 있는 영상입니다. 딱 한번 드시러 와보세요. 절대 실망 안 합니다.
사장님, 선지를, 선지를 보시면 지금 잘 온 거예요. 잘 왔는데, 자, 발로 이렇게 봐봐요. 퉁퉁퉁 치면 이게 이렇게 울리죠. 쫙 가운데로 모여요. 쳐보세요. 예. 그럼 이렇게 오지요. 요건 신선해요. 그러니까 통에 물을 배합이 물이랑 정확히 잘 맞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선지가 들어와서 구입을 했는데 이 주위가 조금 까매요. 이거는 냉장실에, 그러니까 냉장실에 들어갔다 온 선지예요. 그러니까 재고 선지예요. 이 주위가 까만 건 재고 선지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주위가 얼어져 있는 거는 약간 냉이 묻은 건데 그런 것도 별로 안 좋아요. 지금 선지 아주 좋아요. 이게 A급이에요, A급. 자, 그 다음에 주위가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도 잘 보세요. 이 다 빨개요. 그런데 주위가 까만 게 있어요. 위 대가리가 까만 게 있어요. 그거는 냉장이에요. 재고 선지예요. 재고. 아니라고 그러면 데리고 오세요. 그 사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아니, 제가 죄송해요. 좀 요거 억양 좀 낮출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냉동 선지는 좀 될 수 있는 한 다음부터 전화해서 좋은 선지 좀 부탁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잘 갖고 올 거예요. 아시겠죠?
자, 잘 삶아진 선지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반으로 갈랐을 때 검정이 없고 보이시죠? 구멍이 바늘구멍같처럼 생기면서 빨갛게 부들대는 선지가 정말 찰선지예요. 유튜브에서 보니까 아주 검, 검으면서 선지가 안쪽이 여기가 검으면서 구멍이 큰 거는 막선지입니다. 막선지는 먹었을 때 뻑뻑하면서 부드러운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도 동영상을 잘 참고하시고 찰선지를 끓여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쵸?
네, 잘 나왔어요.
네. 그 다음에 사장님 좀 드셔본다니까
궁금해 죽겠죠, 제가.
음, 좀 드셔보시면 돼요.
<laughs> 조금 남아도. 음, 부드럽다.
자, 깐 양을 아까 육십 분 누르셨죠? 그 다음에 한 이십 분 정도, 이십 분마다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셔야지 됩니다. 꼭 한 번씩 이십 분마다 한 번씩 뒤집어 주세요. 그래야지 골고루 양이 잘 익습니다.
자, 사장님 잘 보세요. 얘는 언제 꺼내냐면 다 식힌 다음에 꺼내야지 돼.
네.
그러니까 지금 불을 껐다고 해가지고 얘를 다 꺼내면 안 돼.
네.
얘 푹 우려 나와야 돼요.
네, 네, 네.
그래야지 얘 국물이 아주 진해져요.
네.
아시겠죠?
네.
어, 여기를 이걸 꺼내면 안 돼.
네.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놔둬요. 식을 때까지.
네.
진주 사장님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 뚜껑 덮으면 안 되고.
어, 아, 참.
자, 이게 완성이 되면 뚜껑을 덮지 마요. 뚜껑을 덮으면 얘가 상할 수가 있어요. 빨리. 그 뚜껑을 열어놓고 하시게 되시면 어, 뭐 저기 식는 게 조금, 그러니까 상하는 게 조금 늦어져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거예요. 뚜껑을 닫으면 빨리 상하고 뚜껑을 열어놓으면 덜 상해요. 그렇다고 뭐 여기 파리 모기 들어간다고 여기에다가 쑥, 소콜이 있잖아요. 그거 씌워도 안 돼요. 증기가 올라오면서 물방울이 뚝뚝 떨어져요. 그게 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해장국 세팅하는 거 잘 보세요. 맨 처음에 간마늘 아주 조금 뚝배기에 올려주세요. 너무 많어, 너무 많어. 오케이. 자, 요, 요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지. 여기가 한식 뷔페래 가지고 지금 어저께 끓인 선지를 지금 다 썼답니다. 그러니까 선지를 세 조각 정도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콩나물. 콩나물을 이렇게 딱 잡았을 때 더 한 주먹 정도 넣어주시면 돼. 그렇지. 조금. 어, 됐어. 오케이. 자, 콩나물 넣고요. 그 다음에 깐양. 깐양 다 넣어주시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대파 조금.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세팅해서 냉장고에 층층층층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장님 육수. 자, 요렇게 이쁘게 되죠. 거의 다 깐양이 하얘요. 근데 저희 거는 빨갑니다. 냄새도 하나도 안 나요. 진짜 선지는 아주 부드러워요. 좀 더. 자, 위에서만 푸지 말고 이렇게 요 사장님이 하시는 것처럼 한번 조금 혼합하고, 한번 혼합하는 것만 보여주세요. 예, 저렇게 혼합한 다음에 퍼야지 돼요. 위에 것만 푸면 맛이 조금 흐려요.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조금, 아주 조금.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지금 해장국 세팅이 마쳤습니다. 제가 끓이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끓이는 것도 좀 잘 끓여야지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메뉴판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평해장국, 우곡 해장국, 뭐 내장탕이랑 거의 비슷한데 여긴 곱이 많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옛날 육개장, 불량 불고기, 뭐 서울 불고기, 비빔냉면. 냉면이 전문점이에요. 전문점 거 들어온 겁니다. 여기는 뭐 일반 사제품 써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직접 다 만드는 겁니다. 육수도 내고, 어, 과일로 해서 비빔냉면도 만들고 요렇게 되는 겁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와서 한번 맛을 보십시오. 자, 해장국에 제일 많이 나가는 겉절이에요. 겉절이 아침마다 저희가 담궈요. 그 다음에 석박지. 어, 때깔 좋죠? 자, 요거는 고추지예요. 청양 고추지. 요게 이 소스랑 여기 보이는, 어, 요 소스랑 같이 요거를 담아서, 어, 선지나 깐양을 찍어 먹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간장 마늘. 간장 마늘이에요. 자, 요렇게 지금 보시면 세팅을 해놨습니다. 저 소스에 여기 부분이 고추지, 청양 고추지를 민찌개에 갈아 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거예요. 지금 요렇게 지금 해장국 전수 중입니다. 요렇게 지금 가오픈 중이고요. 자, 다음 장면으로 제가 넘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가오픈 중에 지금 배가 고프셔서 해장국 레시피를 구입하셔가지고 자체 본인 가게에서 하시다가 아, 업주가 쫓아냈답니다. 자기네가 하겠다고. 그쵸, 사장님?
네.
이제 맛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전수 받으시는 분이세요. 여기 성남 중앙시장에 있는 겁니다. 경, 경성본가 양평해장국이고요. 이분은 제 요리를 몇 번 많이 따라 해보셨대요. 자, 자, 어떠세요?
맛있네. 아, 국물이 시원해요.
국물이 시원하세요?
네, 맛있어요.
네. 네. 자, 여기 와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맛을 보세요. 거의 다 어디 가서 맛을 보냐 맛을 보냐 그러시는데, 어, 이분은 기꺼이 허락을 해주셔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양평해장국이랑 옛날 육개장, 그 다음에 뭐 냉면, 냉면을 할 거예요. 불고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푸드셰프의 요리를. 자, 지금까지 실전에서 전수 중인 푸드셰프가 영상을 찍은 겁니다. 감사합니다.
동네 맛집으로 성공하는 요리 비법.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푸드셰프 요리 강좌입니다.